네, 안녕하세요. 트럭일번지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차량 6.5톤으로 증톤된 후축 7.4m 카고 차량입니다. 외관상 보시더라도 굉장히 지금 상태가 양호한 상태인데요. 이 차량 간단한 정보를 말씀드리면 2019년식에 약 19만 정도를 현장 운행한 4.5톤 카고 트럭입니다. 최초 신차로 출고했을 때 샤시로 출고해서 DPR 축을 장착하고 6.5톤으로 증톤한 점이 특징인데요. 또 하나의 장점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차량은 내부에 앨리스 오토미션으로 운행의 편의성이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강원도 철원에서 사용했다가 재매입이 진행된 차량인데, 저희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매매했을 당시에는 이 상태 그대로의 모습이었지만은 이쪽 보시면은 7.4m에서 약 50mm 더 뺄 수 있도록 이 적재함 부분에 하단에 실린더를 이제 장착을 하면서 적재함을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이거는 그 전차주분이 그 현장 용도에 맞게 따로 설치를 했지만은 구조 변경할 필요 없이 자동차 검사도 걱정 없다는 점이 이제 특징입니다. 무거운 무게짐을 실을 수 있도록 하부 보시면은 갈비대가 거의 전면부부터 후면부까지 촘촘히 이제 보강이 되어 있는 상태고, 하부 프레임만 보시더라도 이게 연식이 좋다 보니까 특별히 부식으로 인한 크랙은 전혀 없는 거의 신차급의 19년식 6.5톤 카고 트럭입니다. 현재 오토미션은 연식이 좋지만은 지금 가격 대비 비교하면서 보실 수 있는 12년식, 13년식의 7.4m 카고 트럭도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현장 차고지에서 직접 방문하실 때 좀 더 기분 좋은 모습으로 확인시켜 줄 수 있도록 상품 준비랑 입고 점검까지 꼼꼼히 진행하고 있으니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트럭 1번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